나를 섬광을 맞추면 나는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역할을 입혀줄 수가 있어요.
7, 6, 5, 4, 3, 2, 1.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교전 중에는 하지 말자 우리. 교전 중에는 막. 교전하고 있는데 섬광 보인다고 막 어? 섬광 먹으라 그러고 막 이러면 곤란해.
섬광 찾아드릴까요? 나 뭔지 모르겠어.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섬광을 발견한다. 섬광을 터뜨린다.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누구세요?
주인님의 말씀을 듣는다.
당신은 좀비였습니다.
그대로 행동한다.
아, 좀비 소리 같지 않은데 너무?
성공, 성공, 성공. 오, 성공.
왜?
여기 어디지?
주인님의 말씀을 듣는다.
당신은 넷이었습니다.
그대로 행동한다.
<laughs> 네. 저는 넷인데.
내가 그대의 왕이노라.
마마, 전하.
따라오거라.
너 뭐 하는 거야? 뭐야? 나에겐 약점이 없지.
소리가 들렸다. 어디 있느냐?
뒤쪽에 있었습니다.
찾아라. 가만히 서서 찾아라. 어디 뛰면서 찾느냐?
아이, 죄송합니다.
찾고 와라.
이거 전하.
용감하마.
전하.
어디서 쌌는지 소리의 근원을 찾아와라.
마이크 껐거든요. 섬광만 먹어봐.
마이크 끈 것 같은데.
아이고, 이가 여부 있겠습니까?
들킨 것 같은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하. 예, 여기서 전화 드리기 위한 기가 막힌 아이템 하나! 아이템 하나. 형. 어? 여긴 어디야? 난 누구냐고?
주인님의 말씀을 듣는다.
트랜스젠더였습니다.
그대로 행동한다.
어머, 그럼 당신은 누구예요?
듣기 더러워서 편집을 거부한다.
오빠! 일로와.
제발 오빠 다 멘탈린 거 제발. 난 누구죠?
당신은 조선에서 제일 가는 타령가였어요. 모든 말씀을 타령으로 하셨죠.
그대로 행동한다.
150 방향의 측이 오니라.
타령하니까
왜 이리 섬광이 보이지 않는지. 오야 오야 아야 아하 아하.
쉬는 것 같은데? <laughs> 쉬는 것 같은데? 전설의 타령가가 그럴 리 없는데.
아, 이거는 쉼표가 있는 타임이었지요. 떨어지자마자 스카.
노른자님 여기 삼배낭.
어디?
여기. 저는 동물원 사육사고요. 당신은 나무늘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요,
왜?
저기 나타나면 어떻게 하죠?
내 알 바 아니지, 그거는. 나무늘보도 성갑까지 찾아줘야 되는데.
건 아.
<laughs> 성갑까지 찾아줘야 되는데 기가 막힌 게 생각이 나네 또. 아, 찾았구나.
아, 진짜 말 엄청 빨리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나 진짜 너무 답답했단 말이야. 뭐요? 뭐요? 뭔데? 누군데? 니 누군데? 어? 니 누군데?
저는 아쿠아리움에 있는 붕어 관리사고요. 당신은 붕어였습니다.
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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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끔
아, 거기 저기 있었다고?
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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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끔.
와라, 와라, 와라.
뻐끔뻐끔.
살려줘, 살려줘.
뻐끔뻐끔 뻐끔. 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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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끔.
뭐라는 거야?
다음 판.
아, 삥. 아, 누구세요? 아, 난 누군데?
아니 이분은
아, 난 누군데?
세계에서 제일 가는 휘파람 전문가? 왜요? 왜 불렀어요? 전문가님, 총 드셨어요? <laughs> 노른자님, 드링크랑 구상 있으세요? 없으면 두 번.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먼저 갈게요. 구상이랑 드링크랑 섬광탄.
뭔데? 너 누군데? 너 뭔데 여기 있는데?
노른자님 차 뭐였죠? 차?
C클래스 쿠페요. 아,
아, 잘 달린다. 잘 달린다.
아,
클락션 돌려주세요.
하하. 여기 있다. 씨, 너 일로 와.
앞에 가서 말해야죠.
아, 다행이다. 의외로 자동차가 빨리 끝나서 다행이다. 아, 말 못하는 게 난 제일 짜증나.
자, 당신은, 아, 앞을 봐야죠.
아, 뭔데?
저 봐야죠. 당신은
뭔데?
노른자였습니다.
나이 <laughs> 너 이 새끼 일로 와봐 너.
당신은 당신 집 앞에 있는 도어락이었습니다.
띠띠띠띠띠 띠리릿 띠리릿.
아, 다음엔 사람 시켜드릴게요.
나이스. 삐.
아,
다 분명 사람 시켜준다 그랬다.
당신은 북한의 고위 관리직이었습니다. 군인이죠.
아, 거참 기분이 좋구만.
그리고 북한 사람은 AK만 쓰시는 거 아시죠? 주총이 AK입니다. AK 찾으세요.
내래 AK네 보질. 아씨 짜증나. 아씨 바로 보이냐?
AK 사람 사람 사람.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여기 난간 저랑 마주보고 있어요. 난간 끝. 한 명 돌았다 오른쪽으로. 두 명 돌았다. 이쪽에 있어요. 교회 쪽.
아,
다음 판.
저 이번에 오디오 비웁니다 여러분들.